안녕하세요. 감자 볶음밥은 다 아실 텐데 오늘 저는 좀 다르게 해볼게요. 작은 차이지만 맛은 천지 차이예요. 감자 한 개를 잘게 네모 모양으로 썰어주세요. 파프리카도 잘게 네모로 썰어주세요. 쪽파는 송송 썰어주세요. 계란 한 개를 풀어서 쪽파를 넣어주세요. 이제 재료 준비가 다 되었고요. 볶음밥을 만들어 볼게요. 제 볶음밥은 뭐가 다르냐면요, 바로 버터예요. 보통 감자를 식용유만 넣고 볶는데 버터 한 스푼하고 식용유 한 스푼하고 같이 감자를 넣고 볶으면 버터구이 감자같이 고소한 맛이 나고 풍미가 깊어요. 감자를 노릇노릇하도록 볶아주셔야 아주 더 맛있어요. 버터 냄새가 살살 올라오네요. 이제 밥을 넣고 감자하고 잘 어우러져서 볶아주세요. 기호에 따라 소금하고 후추로 간을 해주세요. 이제 다 밥이 다 볶아졌어요. 밥을 한쪽으로 밀어놓고 팬 한쪽에 식용유 반 스푼하고 버터 반 스푼 넣고 아까 저희가 풀어놓은 계란을 넣고 스크램블을 해주세요. 이제 밥하고 함께 볶은 다음에 파프리카를 넣고 쪽파 초록 부분을 넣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. 너무 쉬워요. 볶음밥이 간단하고 쉬워 보이지만 은근히 만들기 어려워요. 이 방법으로 만들면 집에서 만들었나 싶을 정도로 풍미가 깊은 볶음밥이 돼요. 저도 간단하고 맛있어서 자주 해먹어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